한국과 미국의 연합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검은 단발머리, 투명한 피부, 누구보다 왜소해 보이는 한 여자가 단 한 번도 주눅들지 않고 훈련장 한가운데로 걸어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웃었고 몇몇은 비웃었고, 하지만 그녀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숨을 고를 뿐. 미군들은 모두가 총을 든 자가 이길 거라 믿었고 조롱하는 자가 더 우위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발, 그 한 발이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 이야기, 당신의 상식을 무너뜨릴지도 모릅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단 일 초면 됩니다. 은하수 별동네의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영상을 다 보신 뒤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들려주세요. 자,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한미연합 사격훈련장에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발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미군 교관들이 장비를 점검하며 서로 농담을 주고받는 사이 한국군 부대가 차례로 도착했죠. 그 중에서도 여군들이 내리자 미군 교관 몇 명의 시선이 약간 달라졌어요. 오늘 한국 여군들도 온다고 했지. 덩치 큰 미군 교관 마이클이 동료에게 속삭였습니다. 사격이야 뭐 기본적인 거 할 수 있겠지만 체력 훈련은 좀. 그의 말끝이 흐려졌지만 주변 교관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한국군 부대 중에서도 유독 조용한 한 명의 여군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채윤 중사였죠. 키는 그리 크지 않았지만 단단해 보이는 체격에 짧게 자른 머리, 그리고 무엇보다 또렷하면서도 깊은 눈빛이 인상적이었어요. 다른 동료들이 서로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도 그녀는 말없이 주변을 살피며 훈련장 구조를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일정인 체력 측정부터 시작하죠. 미군 수석 교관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턱걸이, 팔굽혀펴기, 사격 자세 유지, 달리기 순서로 진행합니다. 특히 여러분, 국제연합훈련이니까 서로 부끄럽지 않게 해야겠죠? 체력 측정이 시작되자 미군 교관들은 한국 여군들의 실력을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이채윤이 턱걸이 바에 매달리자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스무 개, 서른 개, 마흔 개, 다른 참가자들이 하나둘 포기할 때까지도 그녀는 꾸준한 호흡으로 턱걸이를 계속했습니다. 어? 저 여군 꽤 하는데? 마이클이 동료 교관 제임스에게 살짝 놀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임스도 고개를 끄덕이며 아직 팔굽혀펴기가 남았으니까 두고 보자며 답했죠. 팔굽혀펴기에서도 이채윤의 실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정확한 자세로 백 개가 넘는 팔굽혀펴기를 해낸 후에도 숨 한 번 크게 쉬지 않았어요. 이때부터 미군 교관들의 표정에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의심스러운 시선이 호기심 어린 관심으로 바뀌고 있었거든요. 사격 자세 유지 테스트에서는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거운 소총을 들고 정확한 자세를 십 분 이상 유지해야 하는 고된 테스트였는데 이채윤은 마치 조각상처럼 미동도 하지 않았어요. 다른 참가자들이 팔이 떨리기 시작할 때에도 그녀의 총구는 여전히 정확한 지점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달리기에서 결과가 발표되자 훈련장 전체가 조용해졌어요. 모든 종목에서 전체 일 등을 기록한 사람은 이채윤 중사였습니다. 미군 교관들도 한국군 동료들도 모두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죠. 하지만 정작 이채윤은 아무렇지 않은 듯 물을 한 모금 마시며 다음 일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 여군, 보통이 아니네. 제임스가 마이클에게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마이클도 고개를 끄덕이며 사격 실력이 궁금하다고 대답했어요. 체력만큼 사격 실력도 뛰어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채윤은 여전히 말없이 자신의 장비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나 속삭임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했어요. 오직 다음에 할 일에만 집중하는 모습이 어떤 면에서는 더욱 인상적으로 보였습니다. 체력 측정이 끝나고 잠시 휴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미군 교관들은 서로 모여 이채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정말 놀랍더라. 저런 체력은 처음 봐. 마이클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죠. 그런데 사격은 또 다른 영역이잖아. 체력이 좋다고 사격까지 잘하는 건 아니니까. 제임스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사격은 기술이고 감각의 문제거든. 특히 우리가 오늘 보여줄 고급 기법들은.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수석 교관이 호루라기를 불었어요. 이제 본격적인 사격 훈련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사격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석 교관의 목소리가 훈련장에 울려 퍼졌어요. 오늘은 특별히 눈을 가리고 하는 블라인드 사격을 시연할 예정입니다. 물론 이건 고도의 훈련을 받은 전문가만이 할 수 있는 기술이죠. 참가자들 사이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눈을 가리고 사격한다는 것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미군 교관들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장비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혹시 자신 있는 분 계신가요? 마이클이 농담조로 물었습니다. 물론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용기 있는 분이라면. 그의 시선이 한국군 쪽을 향했을 때 조용히 손을 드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이채윤이었습니다. 훈련장이 순간 조용해졌죠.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어요. 정말로 하시겠다는 건가요?
제임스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이채윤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앞으로 나왔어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시범을 보여드린 후에 도전해보시죠. 수석 교관이 말했지만 이채윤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먼저 해보겠습니다. 짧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미군 교관들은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습니다. 약간의 당황과 함께 흥미로운 표정들이었죠. 그럼 좋습니다. 하지만 안전을 위해 우리 규칙을 따라주셔야 해요. 마이클이 검은 천을 꺼내며 말했어요. 이채윤은 아무 말 없이 그 천을 받아 자신의 눈에 단단히 묶었습니다. 완전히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되었죠. 그리고는 익숙한 동작으로 소총을 들어 올렸어요. 주변이 숨죽일 정도로 조용해졌습니다. 목표는 오십 미터 거리의 표준 과녁입니다. 수석 교관이 설명했어요. 물론 눈을 가린 상태에서는 명중시키기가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보통은 과녁 근처에 맞추는 것만으로도. 그의 말이 채 끝나기 전에 이채윤이 총을 겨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자세는 완벽했어요. 눈을 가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과녁이 보이는 것처럼 정확한 방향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호흡을 가다듬는 그녀의 모습에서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어요. 미군 교관들도 이제는 진지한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반신반의하는 태도에서 진짜 실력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바뀌고 있었거든요. 훈련장의 공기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채윤은 천천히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었어요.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그녀의 다음 동작을 기다리고 있었죠. 과연 눈을 가린 채로 과녁을 명중시킬 수 있을까요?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훈련장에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탕! 한 발의 총소리가 메아리치며 사라진 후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오십 미터 앞 과녁으로 향했어요. 망원경을 든 관측수가 과녁을 확인하더니 놀란 표정으로 뒤돌아봤습니다. 정, 정중앙입니다. 관측수의 외침에 훈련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미군 교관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마이클이 급히 망원경을 빼앗아 직접 확인해봤죠. 이건 진짜 정중앙이야. 이채윤은 여전히 눈가리개를 한 채로 서 있었습니다. 총을 내려놓은 후에도 그녀의 표정은 평온했어요. 마치 당연한 결과인 것처럼 말이죠. 제임스가 다가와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눈가리개를 벗은 이채윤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몸이 기억합니다. 짧고 간결한 대답이었지만 그 한마디에는 수많은 경험과 훈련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군 교관들은 그제야 그녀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혹시, 혹시 한 발 더 해볼 수 있을까요? 수석 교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한 발은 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었거든요. 이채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시 눈가리개를 메고 두 번째 사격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사람들이 더욱 집중해서 지켜봤어요. 첫 번째가 운이었다면 두 번째는 분명 빗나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채윤의 자세는 첫 번째와 똑같이 완벽했습니다. 호흡을 가다듬고 방아쇠를 당기는 모든 동작이 기계처럼 정확했어요. 탕! 두 번째 총성이 울렸습니다. 관측수가 다시 망원경을 들어 확인했어요. 그리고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탄과 거의 같은 자리입니다. 두 번째 총알이 첫 번째 총알 바로 옆에 박혀 있었어요. 이제 미군 교관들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의심에서 놀라움으로, 그리고 경외감으로 변해갔어요. 마이클이 동료들을 돌아보며 속삭였습니다. 이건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야. 한 발 더? 이채윤이 조용히 물었어요. 이번에는 아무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더 보고 싶어 했거든요. 세 번째 사격 준비가 시작되었어요. 세 번째 총성이 울린 후 관측수는 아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저을 뿐이었어요. 마이클이 직접 뛰어가서 과녁을 확인했습니다. 세 발의 총알이 모두 정중앙에서 손가락 하나 정도 범위 안에 몰려 있었어요. 이건, 이건 말이 안 돼. 제임스가 중얼거렸습니다. 눈을 가리고 이런 사격이 가능하다고? 다른 교관들도 모두 비슷한 반응이었어요. 지금까지 봤던 어떤 사격보다도 정확했거든요. 이채윤은 눈가리개를 벗고 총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표정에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마치 매일 하는 일상적인 훈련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이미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저, 실례지만 어디서 이런 훈련을 받으셨나요? 수석 교관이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이제는 반말이나 농담조의 말투가 아니었어요. 진짜 전문가에 대한 존경이 담긴 목소리였죠. 이채윤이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특전사입니다. 단 세 글자였지만 그 말이 주는 무게감은 엄청났어요. 미군 교관들은 이제야 모든 것이 이해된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특전사라고? 마이클이 놀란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이제야 모든 것이 설명되는 듯했어요. 그녀의 압도적인 체력과 사격 실력, 그리고 침착한 태도까지 모든 것이 납득이 갔거든요. 제임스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럼 실전 경험도 있으시겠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채윤은 짧게 네라고 대답했어요. 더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았지만 그 한마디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미군 교관들 사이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한국 특전사 출신이라니. 그럼 대테러 작전도 해봤을 거야. 그때 한 명의 젊은 미군 병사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름은 톰이었는데 평소에 자신의 사격 실력을 자랑하던 병사였어요. 저, 실례가 안 된다면 한번 겨뤄볼 수 있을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약간의 도전 의식이 섞여 있었습니다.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미군 교관들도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채윤은 별다른 반응 없이 좋습니다라고 답했어요. 톰이 기뻐하며 자신의 장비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공정하게 하죠. 같은 거리, 같은 조건으로요. 수석 교관이 중재에 나섰어요. 다만 안전을 위해 눈가리개는 없이 하겠습니다. 이채윤과 톰 모두 동의했습니다. 먼저 톰이 사격을 했어요. 그는 평소 실력대로 꽤 괜찮은 집탄을 보여줬습니다. 과녁의 여덟 고리와 아홉 고리 사이에 다섯 발이 모여 있었어요. 나쁘지 않네요. 톰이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이채윤의 차례였어요. 그녀는 같은 자리에서 같은 총으로 사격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눈을 가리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사격 자세를 자세히 볼 수 있었어요. 첫 번째 총성과 함께 과녁을 확인한 관측수가 외쳤습니다. 십고리 정중앙, 두 번째, 세 번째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섯 발 모두 정중앙에 완벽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톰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어요. 이건 정말... 톰이 중얼거렸습니다. 자신의 사격과는 차원이 다른 실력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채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조용히 과녁으로 걸어가더니 주머니에서 젓가락을 꺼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무슨 일인지 궁금해하며 지켜봤어요. 이채윤은 젓가락을 들고 자신이 쏜 탄흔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는 놀랍게도 젓가락 끝을 탄흔에 정확히 꽂아 넣었어요. 젓가락이 총알 구멍에 완벽하게 들어맞았습니다. 말도 안 돼. 톰이 입을 벌린 채 중얼거렸어요. 다른 사람들도 모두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젓가락으로 탄흔을 정확히 맞춘다는 것은 그만큼 사격이 정밀했다는 뜻이었거든요. 마이클이 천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곧 다른 교관들도 하나둘 박수에 동참했습니다. 심지어 톰도 고개를 끄덕이며 박수를 쳤어요. 더 이상 시비를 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정말 대단합니다. 수석 교관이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지금까지 이런 사격은 본 적이 없습니다. 이채윤은 여전히 담담한 표정으로 젓가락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어요. 이건 영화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제임스가 주변 동료들에게 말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방금 본 것은 정말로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었거든요. 전설 같은 실력을 가진 사람이 바로 그들 앞에 서 있었어요. 젓가락 시연이 끝난 후 훈련장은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방금 목격한 일을 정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그때 미군 측 고위 교관인 존슨 대령이 나타났습니다. 평소 엄격하기로 유명한 그였는데 오늘 훈련 상황을 점검하러 온 것이었어요. 무슨 일인가? 존슨 대령이 주변의 분위기를 보며 물었습니다. 교관들이 앞다투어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여군 중사가 눈을 가리고 완벽한 사격을 했습니다. 젓가락으로 탄흔을 정확히 맞췄어요. 존슨 대령의 눈썹이 치켜 올라갔어요. 정말인가? 그는 회의적인 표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군 복무를 하면서 온갖 과장된 이야기들을 들어왔거든요. 혹시 조작이나 속임수는 아닌가? 마이클이 급히 말했습니다. 저희가 직접 봤습니다. 저희 장비로 저희가 정한 조건에서 했어요. 다른 교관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존슨 대령은 여전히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시죠. 존슨 대령이 이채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준비한 엠사 소총으로요. 그리고 사격 위치도 바꿔보겠습니다. 더욱 까다로운 조건을 제시한 것이었어요. 이채윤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존슨 대령이 직접 엠사 소총을 가져와 그녀에게 건네줬어요. 그녀가 총을 받아든 순간 잠시 무게와 균형을 확인하는 듯했습니다. 전혀 다른 총기였지만 금세 적응하는 모습이었어요. 거리는 백 미터로 늘리겠습니다. 존슨 대령이 추가로 말했어요. 거리가 두 배로 늘어나자 주변에서 놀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눈을 가리고 백 미터 사격이라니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조건이었거든요. 이채윤은 새로운 사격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엠사 소총의 무게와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몇 번 어깨에 대어보고 조준점을 확인했어요. 그리고는 다시 검은 천으로 눈을 가렸습니다. 정말 하시겠다는 겁니까? 존슨 대령이 마지막으로 확인했어요. 이채윤은 조용히 네라고 대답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새로운 총, 새로운 거리, 새로운 위치에서의 세 번째 도전이었습니다. 훈련장의 공기가 더욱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존슨 대령까지 지켜보는 상황에서 실패한다면 지금까지의 모든 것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채윤의 표정은 여전히 평온했습니다. 그녀가 엠사를 들어 올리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어요. 낯선 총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자세는 완벽했습니다. 마치 수년간 그 총을 써온 것처럼 자연스러웠어요. 호흡을 가다듬는 이채윤의 모습을 보며 존슨 대령도 진지한 표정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진짜 실력자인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과연 더 어려운 조건에서도 같은 결과를 낼 수 있을까요? 탕! 첫 번째 총성이 울렸습니다. 백 미터 앞 과녁을 확인하던 관측수가 망원경을 내려놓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믿을 수 없습니다. 정중앙입니다.
존슨 대령의 표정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연속으로 다섯 발을 쏜 이채윤의 결과를 확인한 관측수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존슨 대령이 직접 망원경을 빼앗아 과녁을 들여다봤어요. 백 미터 거리, 낯선 엠사 소총, 눈을 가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다섯 발 모두 정중앙에서 엄지손가락 크기 범위 안에 몰려 있었습니다. 이런, 존슨 대령이 중얼거리더니 망원경을 내려놓았어요. 수십 년간 군 복무를 하면서도 이런 사격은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는 천천히 이채윤에게 다가갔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이채윤이 눈가리개를 벗고 총을 내려놓자 존슨 대령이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제대로 소개받지 못했는데 저는 존슨 대령입니다. 당신은 정말 최고의 슈터입니다. 진심 어린 악수였습니다. 이채윤 중사입니다. 그녀가 간단히 자기소개를 했어요. 존슨 대령은 고개를 끄덕이며 특전사 출신이라고 들었는데 실전 경험도 풍부하시겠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채윤은 필요한 만큼 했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답했어요. 주변 미군 교관들도 하나둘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마이클이 먼저 손을 내밀며 내가 본 최고의 슈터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제임스도 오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라며 존경의 뜻을 표했습니다. 심지어 처음에 시비를 걸었던 톰도 다가왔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오만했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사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채윤은 괜찮습니다. 좋은 경험이었어요 라고 답하며 그의 손을 맞잡았어요. 존슨 대령이 다른 교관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특별한 걸 봤습니다. 이런 실력을 가진 분과 함께 훈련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에요. 그의 말에 모든 교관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부대 교관들에게도 이런 기술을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존슨 대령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물론 공식적인 절차를 거쳐서 말입니다. 이채윤은 잠시 생각하더니 상부 결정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때 한국군 통역관이 다가와 존슨 대령에게 말했어요. 대령님, 이채윤 중사는 우리 군에서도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대테러 작전, 브이아이피 경호 등 중요한 임무들을 완벽하게 수행해왔거든요. 존슨 대령의 눈이 더욱 반짝였습니다. 그럼 더욱 의미 있는 만남이군요. 존슨 대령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우리도 당신 같은 교관을 모시고 싶습니다. 진짜로 말이에요. 주변 교관들도 모두 동의하는 표정이었습니다. 훈련이 공식적으로 끝나자 미군 교관들은 이채윤을 둘러싸고 이런저런 질문을 했어요. 어떻게 그런 감각을 기를 수 있나요?
특별한 훈련 방법이 있나요? 하지만 이채윤은 많은 연습과 경험이라고만 간단히 답했습니다. 존슨 대령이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오늘은 정말 잊을 수 없는 하루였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뵙고 싶네요. 그의 말에는 진심 어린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채윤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라고 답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훈련장을 떠나기 전 여러 미군 교관들이 이채윤과 함께 사진을 찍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려던 그녀였지만 좋은 기념이 될 것 같다며 응해줬어요. 사진 속 미군 교관들의 표정은 모두 밝고 존경스러웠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이채윤은 평소처럼 부대에서 일상적인 업무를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미연합 훈련에서 일어난 일은 조용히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과장된 이야기로 여겨졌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이 사실임을 확인하게 되었어요. 부대 내 여군들 사이에서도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평소 남군들에게 무시당하거나 실력을 의심받던 여군들이 어깨를 펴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이채윤 중사님처럼 우리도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정말 눈 가리고 백 미터를 명중시켰다고? 후배 여군 김하늘 일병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었어요. 옆에 있던 선배 여군 박미선 상사가 고개를 끄덕이며 내가 직접 본 건 아니지만 여러 사람들이 증언하고 있어. 게다가 미군 교관들도 인정했다고 하니까 라고 답했습니다. 이채윤은 여전히 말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평소처럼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확실히 달라져 있었어요. 존경과 경외가 섞인 눈빛들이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부대 간부회의에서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군 사령부에 미군 측에서 공식 서신이 도착한 것이었어요. 존슨 대령이 직접 작성한 서신이었는데 내용은 놀라웠습니다. 이채윤 중사의 훈련 영상을 미군 내부 교관 교육용 자료로 사용하고 싶다는 요청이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차기 한미연합 저격수 교관 파견 명단에 이채윤 중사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부대 지휘관들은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었어요. 미군이 한국군 중사를 교관으로 초청한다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서신의 내용을 자세히 검토해보니 모든 것이 사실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야. 대대장이 감탄하며 말했어요. 우리 부대에서 이런 인재가 나올 줄 몰랐네. 다른 간부들도 모두 자랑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이채윤의 활약이 단순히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부대 전체의 명예가 된 것이었어요. 소식이 전해지자 부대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평소 조용했던 이채윤이 이렇게 큰 일을 해냈다는 것에 모든 장병들이 놀라워했어요. 특히 여군들은 더욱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자신들의 대표가 이런 성과를 낸 것 같았거든요. 중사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김하늘 일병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다른 여군들도 하나둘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채윤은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라고 겸손하게 답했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파견이 확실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부대 내에서는 이채윤을 중심으로 한 사격 동아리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녀에게 사격 기술을 배우고 싶어하는 장병들이 늘어났거든요. 비록 이채윤은 특별한 비법은 없다고 했지만 그녀의 기본기와 자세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며칠 후 정식으로 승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채윤의 미군 교관 파견이 공식 결정된 것이었어요. 부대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특히 여군들은 더욱 기뻐했어요. 이제 누구도 여군의 실력을 무시할 수 없게 되었거든요. 파견 결정이 확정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채윤은 출국 준비를 마치고 부대에서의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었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히 무기고를 정리하고 있던 그녀에게 동료들이 하나둘 작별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중사님, 미국에서도 우리의 자랑이 되어주세요. 박미선 상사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어요. 김하늘 일병도 눈물을 글썽이며 중사님 덕분에 여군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부대 지휘관들도 차례로 찾아와 격려의 말을 건넸어요. 이채윤 중사, 당신은 우리 부대의 영광입니다. 대대장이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도 한국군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세요. 이채윤은 여전히 담담한 표정이었지만 동료들의 진심 어린 응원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제가 특별한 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가진 가능성을 보여준 것뿐이에요. 그녀의 말에 주변 여군들이 더욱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이채윤은 혼자 부대 뒤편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평소 혼자만의 시간을 갖던 장소였습니다. 하늘에는 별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고 부대의 불빛들이 아래쪽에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때 주머니 속 군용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메시지가 온 것이었어요. 발신자는 국방부 인사담당관이었습니다. 이채윤이 화면을 켜자 간단하지만 의미 깊은 문자가 떠 있었어요. 한미연합 사격교관 파견 준비하시오. 귀하 단독 선정 확정. 출국 일정은 별도 통보 예정. 대한민국 국군의 자랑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공식적인 문구였지만 그 안에는 큰 기대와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채윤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다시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빛이 더욱 밝아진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을 되돌아보니 모든 것이 꿈 같았어요. 단순히 자신의 임무를 충실히 했을 뿐인데 이런 큰 기회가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전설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거구나. 이채윤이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그녀는 한 번도 자신을 특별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해왔을 뿐이었어요. 바람이 살랑 불어와 그녀의 짧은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내일부터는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도전이 시작될 것이었어요. 미군 교관들을 가르치고 한국군의 실력을 알리는 중요한 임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채윤의 마음은 평온했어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나갈 생각이었습니다. 화려한 명성이나 인정보다는 오직 실력으로 말하는 것이 그녀의 방식이었거든요. 별빛 아래서 마지막으로 부대를 내려다본 이채윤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출국해야 했거든요. 그녀가 걸어가는 뒷모습은 여전히 단단하고 의연했어요. 한 번도 증명하려 하지 않았던 사람이 결국 모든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오직 실력으로 그리고 진정성으로 역사를 바꾼 것이었어요. 이채윤 중사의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에서도 그리고 앞으로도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었습니다. 별들이 더욱 밝게 빛나는 밤, 한 명의 진정한 전사가 새로운 여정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